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계좌에는 여유가 없고 신용카드는 이미 한도를 넘겼다면 정말 막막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면 대출 없이도 당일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할 방법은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배달앱이나 쇼핑몰에서 사용되고 매달 통신요금에 함께 청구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한도를 활용해 디지털 콘텐츠를 결제한 뒤 해당 콘텐츠를 정식 업체가 매입하는 방식으로도 당일 현금화가 가능한데요. 이 방법은 신용조회나 소득 증빙 없이 별도 서류 제출도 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하고 빠르면 십 분 이내 입금 완료됩니다. 또한 대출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점수나 금융이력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진행 방법도 간단합니다. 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업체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절차를 안내해드립니다. 소액결제 한도는 대부분의 통신사 고객에게 열려있지만 사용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자원입니다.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 이 방법이 충분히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고 안전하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